당직 근무를 서고 퇴근을 하는 길이었어요. 열한 시경에. 우회전을 하려고 가는 길인데 갑자기 아우디 차량이 연속으로 차선 변경을 해서 제 앞에 끼어든 거예요. 저는 그 차량을 당연히 못 봤고 놀래가지고 크락션을 빵빵빵 울렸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손을 내밀면서 저한테 하더라고요. 보통은 화가 나면 빵 이렇게 연속으로 울리잖아요. 그렇게 울리면 싸울까 봐서 빵빵빵 빵빵 이런 식으로 울리는데 그것도 기분이 나빴나 봐요. 저도 화가 나서 크락션을 다시 울렸어요. 크락션을 울리니까 이 사람이 또 하더라고요. 그냥 그대로 갈까? 이 사람 뒤에 갈까? 그냥 다시 붙었어요, 뒤로. 또 갑자기 또 하더라고요. 제가 뒤에 가자마자. 또 저는 화가 나가지고 크락션을 울리니까 이 사람이 갑자기 내려가지고 저한테 욕설을 하는 거예요.
아저씨 왜 하세요? 안경 벗어 쳐버리잖아 이 새끼야. 이 새끼 쳐맞으려고. 아저씨 일로 와봐. 아저씨.
이십 대 중반 후반? 갑자기 막 손을 번쩍 들어올리면서 때리듯이 위협을 가했어요. 야, 야, 뭔 새끼 안경 벗어. 각종 욕설을 하고 그냥 가더라고요. 바로 무슨 랩을 하면서. 당일날 수원의 경찰서로 가가지고 영상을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렸더니 그냥 넘어가면 안 될 것 같다고, 이거는 소환해서 조사를 해야겠다고 이렇게 안내를 받았습니다. 모욕죄가 될지 협박죄가 될지 죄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죄가 된다면 확실하게 처벌을 하고 싶습니다. 이 사람이 뭐 진심으로 저한테 사과를 하고 진심이 보인다면 합의를 해주겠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민사소송까지도 갈 것 같아요.
You better move, you might get knocked out. Knocked out. You better move, you might get knocked out. Knocked out. You better move, you might get knocked out. Knocked out.
집으로 가는 중이었는데 우회전하는 도중에 갑자기 뒤에서 오토바이가 그 운전석 쪽 방향으로 틀면서 들어오더라고요. 경각심을 좀 주고자 하는 마음에서 그냥 이제 클락션을 한번 울렸는데 창문 너머로 욕소리가 들려와서.
그게 그렇게 끼어드는 게 맞아요? 야, 이 X야, 어디다 대고 욕질이야? 야, 이 이거 안 좋겠잖아. 야, 이 새끼야, 조용히 오는데 왜? 옆에서 끼어들어가지고 그렇게 가는 게 맞냐고요? 자기가 다는데 그거 어디 욕질이야, 욕질은. 뭐? 아니, 우회전하는 거 칭찬으로 들어가야지 옆에서 껴들어가지고 잘한 거냐고, 이 개. 새끼가 이 씨. 뭘 잘했다고 욕질이야 계속.
창문을 내렸을 때 먼저 욕을 했었고 내려보라고 해서 내렸는데 차 안에서 있을 때는 좀 작아 보였는지 내려서 딱 서니까 제가 이제 백팔십일에 킬로미터 정도 나가는데 본인이 생각했던 덩치보다 좀 커 보였는지 위아래를 살피면서 이제 더 이상 다가오진 않더라고요. 경찰 불러서 따져볼까 얘기를 이제 먼저 하길래 경찰 불러서 따지면 당신 딱지를 떼게 돼 있다. 알고나 말을 해라 라고 하니까 위아래도 없다느니부터 해가지고 위아래 대접받고 싶었으면 당신이 처음부터 욕을 하지 말았어야지 제가 얘기를 하니까 아우 이러면서 그냥 가더라고요. 오토바이를 타고. 국민신문고로 지금 신고를 해놨고 통행방법 위반으로 신고를 했습니다.
여자친구랑 놀러 갔다가 복귀하는 길인데요. 저는 좌회전 신호를 받으려고 앞으로 가고 있었는데 앞에서 차가 멈추더라고요. 비상등도 없이. 무슨 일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클락션도 안 울렸거든요. 갑자기 코스트코 앞에 있는 꽃가를 치우더니 차 사이로 비집고 들어가시더라고요. 아마 코스트코로 가려는 것 같았는데 그쪽으로 끼어드는 걸 보고 좀 많이 당황을 했었죠. 다른 차량들도 무슨 일인가 처음에는 구경을 하다가 꽃과를 치우고 끼어드는 걸 보는 순간부터 다들 클락션을 울리시더라고요. 한 사오십 대 여성분이셨고요. 비집고 들어가셔서도 코스트코는 잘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좀 신박하더라고요. 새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남의 시간을 무시하는 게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남도 좀 존중할 줄 알아야 되고 그런 법규 의식도 좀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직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도 해봤는데 직원이라면 직원 전용 주차장으로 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아내가 가 가지고 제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젊은 남자 청년이었는데 카카오 택시를 불러서 막 물건을 싣더라고요, 카트를 밀고 와서. 뭔가 어디 급해서 차에다가 물품을 싣고서는 카트를 확 밀면서 그냥 택시를 타고 가버렸는데 거기 인도가 약간 기울어져 있나 봐요. 다시 도로로 내려와서 우측 범퍼하고 헤드라이트를 부딪혀서 내려쳤고요. 너무 당황했고요. 빨리 저 택시를 잡아야 되는데 잡기에는 너무 멀리 가서 어떻게 해야 되나 여러 가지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와이프가 전화가 와서 이런 일이 있다고 하니까 와이프가 직원하고 같이 나왔더라고요. 다행히도 그래서 주차장에서 뭐 사고 났을 때 고객들에게 배상해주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 보험이라고 하는 보험이 있다고 해서 다 가능하다고 해서 보험으로 처리했고요. 범퍼하고 헤드라이트까지 교체하니까 오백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기분 안 좋게 계속 기스난 걸 보고 하기 그렇고 해준다고 하니까 교체를 하게 됐는데 가격은 좀 세더라고요. 나중에 듣기로는 그 장소가 주차장 관리 지역까지를 커버하지 않는 공공지역으로 됐나 봐요. 일상생활 배상 책임으로 처리하지 않고 그래서 자체적인 예산이 있어서 처리해 줬다고 들었고, 그렇게 됐던 이유가 처리해 주겠다고 저한테 약속을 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부분도 있었던 것 같고, 아마 그전에도 좀 몇 번 이런 일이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로서는 다행이었죠. 안 그랬으면 이제 되게 복잡했을 텐데 마트에서 끝까지 잘 해줘서 정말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배달 종사자인데 배송을 마치고 이제 내려오는 길이었어요. 음식을 한 세 개 정도 싣고 있었는데 음식이 떨어지는 그런 소리가 비슷하게 나가지고 뒤를 잠깐 돌아보고 앞에를 돌아보는 순간 쓰레기 전동차가 무리하게 좌회전을 해가지고 부딪히게 된 그런 사고거든요. 쓰레기를 모아서 쓰레기 차로 운반하는 특수 제작하더라고요. 브레이크 등이나 뭐 방향 지시등이나 그런 게 일절 달린 게 없었더라고요. 거기서 갑자기 들어올 거라고는 전혀 예상을 하지도 못했죠. 오토바이 밑에 깔려 있었어요. 제가 그때 그 옆에 계시던 쓰레기 치우시는 분들이 와가지고 오토바이 일단 일으켜 세워주시고 일일구부터 먼저 불러주시더라고요. 자기는 일단 잘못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거기서 오토바이가 내려오는 걸 뻔히 봤으면은 기다렸다 가야 되는 거 아니냐 막 따지고 얘기를 하니까 거기서 일단 인정을 하시더라고요. 과실 비율 같은 경우는 확답은 나온 건 아닌데 잘 받으면은 십 퍼센트 받을 수 있고 못 받으면은 이십 퍼센트 받을 수 있고 상대방 과실이 일단 더 크다라고 저희 쪽 보험사에서는 얘기를 하시거든요. 사고가 났던 차량이 특수 차량이기 때문에 배상 책임 보험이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먼저 선 지불을 하고 나중에 후청구를 받는 그런 형식으로 지금 현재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운전을 해서 가던 상황이었고요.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전방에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었는데 정지선이 보이니까 횡단보도 바로 앞에 사람처럼 보이는 게 뭔가 있더라고요. 아, 저도 놀라서 소리를 지르고 남자친구도 사람인 줄 알고 놀라서 급하게 방향을 바꿔서 정차를 했고 내려서 보니까 사람이 아니라 포대자루더라고요. 그 낙하물이 횡단보도에 조금 걸쳐져서 있었는데 웅크리고 있는 사람 형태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둘 다 뺑소니를 당해서 도로에 누워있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남자친구도 저도 이제 둘 다 사람인 줄 알고 되게 많이 놀랬습니다. 농사할 때 쓰는 뻣뻣한 비닐? 아마 그 이전에 지나갔던 차량에서 떨어진 적재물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뭐야 저거! 남자친구는 혹시라도 다른 차들이 바퀴 같은 데 끼어서 사고가 나거나 낙하물을 발견을 못하고 사고가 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렇게 갓길로 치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낙하물은 화물 차량에서 많이 떨어지게 되잖아요. 고정을 잘 하시겠지만 요즘같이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고정을 해놔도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운전자분들도 이런 일을 맞닥뜨렸을 때 당황하지 않고 잘 처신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도에서 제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앞차들이 계속 브레이크를 밟더라고요. 이상하다 싶어서 저도 이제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데 일 차선에 뭔가 하얀 봉지에 플라스틱 같은 게 있더라고요. 스티로폼인지. 아, 저것 때문에 지금 차들이 못 가고 정체된 것 같아가지고 이제 빨리 치워야겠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저거를 안 치우면 계속 정체도 정체인데 혹시나 사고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봉지 앞으로 정차하고 비상깜빡이 켜고 내려가지고 이제 치우게 됐습니다. 스티로폼 같은 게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뒤에 차량 있는 분들한테 잠시만 좀 기다려 달라고 하고 합류하는 도로 옆에 인도가 또 따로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이제 치우고 이제 다시 차로 가게 됐습니다. 봉지 버리고 다시 돌아오는데 항의나 이런 건 없었고 안전하게 제가 차 탈 때까지 일 차선, 이 차선 차들이 모두 기다려 주셨습니다. 치우는 동안 만약 차들이 움직였으면 오히려 제가 치우다가 사고 나거나 위험할 수도 있었는데 일 차선, 이 차선 차주분들이 제가 이제 치우는 걸 보고 기다려 주셔가지고 오히려 제가 이제 안전하게 탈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감사했었습니다.